원장님, 얼굴 리프팅 수술 관해서 잠깐 인터뷰 괜찮으실까요?
네, 가능합니다.
얼굴 주름과 처짐을 확실하게 없애고 싶다면 어떤 수술을 받아야 할까요?
어, 얼굴이 처지기 시작하면 가장 많이 하는 간단한 시술인 보톡스부터 실리프팅까지 주로 쉬운 방법을 많이 선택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처짐이 많고 확실한 결과를 위해서는 절개를 직접 하게 되는 안면거상술을 추천합니다.
안면거상은 어떤 수술인가요?
어, 얼굴에 처진 피부를 당겨주는 시술이고요. 보통 볼 쪽은 귀 뒤로, 이마 쪽은 이마거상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피부를 당겨주게 되고요. 이 피부만으로 모자라기 때문에 주로 근막층이라고 말하는 SMAS층까지 당겨주는 게 정확한 안면거상 수술입니다.
거상 수술은 흉터가 크지 않나요?
어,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눈, 코처럼 얼굴 정면에 흉터가 남진 않고 보통 귀 주변이나 이마 쪽으로 흉터를 숨기게 됩니다. 그래서 시술이 다 끝나고 회복 기간이 지나고 나면 흉 때문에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이 흉을 좀 줄이기 위해서 미니 거상이라고 해서 귀 앞쪽만으로 통해서 하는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면 거상술의 유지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직접적으로 늘어진 피부나 근막을 당기는 것이라 효과는 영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수술 후에 다시 노화가 일어나는 것을 막지는 못하지만 현재 상태에 충분한 양을 절제하고 나면 그 효과는 영구히 유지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원장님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